나를 위한 조용한 시간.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오늘 시편은 다윗 왕이 노후에 피비린내 나는 고난을 겪으며 쓴 시입니다. 눈밖에 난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다윗은 얼굴을 가리고 맨발로 울며 도망쳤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는 기가 막힌 문제 앞에서 다윗은 절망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많은 문제로 고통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상황은 다르지만 생존을 위해 전쟁 같은 하루를 살고 있어요. 악인의 공격은 때로는 매우 교묘해서 아예 희망을 끊어놓는 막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널 다 싫어하는 거야. 하나님도 너를 버렸어. 주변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살 소망도 방법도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다윗을 보세요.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분리하기 위해 첫 번째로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기로 결단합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 달려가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사람들의 말에 절망했지만 그 말 속에 빠지지 않고 주님을 찾습니다. 얼굴을 가리고 도망길에 오르는 신세였지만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처음에는 탄식으로 시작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니 점점 그 말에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도우시리라는 확신을 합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말에 힘이 생기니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당장 죽을 것 같던 마음이 잠잠해지니까 생각이 바뀝니다. 그리고 옛날에 어려움에서 건져주신 기억이 떠오르면서 이번에도 도와주시겠지 믿게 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도저히 잠들 수 없는 상황에서 잠들고 아침에 일어나 다시 깨어나는 이 은혜. 이 은혜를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 가지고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전히 힘들지만 사건을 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 부정적인 생각이 교정되고 과장된 감정이 없어지며 말이 달라지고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끝으로 오늘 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큰 목소리로 확신하며 부르짖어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다윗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말할 줄 압니다. 악인의 뺨을 치시며, 영문 표현은 더 구체적인데요. 이빨이 날아가도록 턱을 갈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려지죠? 또한 다윗은 자기 목숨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을 위해 환난을 멈춰달라, 내 백성에게 복을 내려달라 기도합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기정사실화하는 믿음의 고백, 우리도 따라해봐요. 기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성공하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어떤 모양인지, 어떤 느낌인지, 목표를 성취하게 되면 무엇이 달라질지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듯이 visioning 하는 게 필요해요. 죽을 것 같은 문제 앞에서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불면의 밤을 견디고 견뎌서 함께 이 아침을 맞는 우리 모두 말이 바뀌고 기도가 바뀌는 놀라운 은혜 주세요. 우리를 두려움에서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담대한 기도자로 바꿔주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쉬. 나를 위한 조용한 시간. 함께하고 싶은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